이제 기도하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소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 것으로 활용하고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우리의 온몸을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으로 능력을 입고 힘을 발휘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한 주도 이 말씀으로 힘을 얻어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37편 23절로 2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7편 23, 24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시편 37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기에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모든 인간은 붙잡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무언가를 붙잡지 않으면은 사람들의 욕망과 사람의 갈증은 채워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붙잡기 위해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갑과 을로 나뉘는 세상을 보게 됩니다. 경험하게 되죠. 가진 자, 붙잡은 게 많은 자는 갑의 위치에 서 있고, 붙잡은 게 적은 자는 을의 위치에 서 있는 세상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갑질하는 사람이 뭐가 있길래 도대체, 뭐가 있길래 동일한 사람에게 손가락질하며 갑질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 때문에?
을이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는
분명히 갑질하는 사람에게는 뭐가요? 내가 붙잡은 것이 있다라는 거야. 내가 다른 사람이 없는 내가 붙잡은 것이 있기 때문에 갑질하는 거야. 만약에 아무것도 붙잡은 게 없는 사람이 갑질한다면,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무시합니다. 무시. 이재용 원장이 너, 어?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가서 가진 거 얼마나 된다고 막 그러면 <laughs> 이조영 형장이 화를 낼까요? 아니면 씩 웃을까요? 무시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내가 붙잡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의지해서 갑질을 하는 거야. 그게 뭘까요? 근데 그게 대부분 그게 뭐냐면 돈과 권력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잡은 자, 권력을 잡은 자, 혹은 이 둘을 잡은 자가 꼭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갑질이라는 것입니다. 갑질. 이걸 자꾸도 갑질 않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은 돈과 권력으로 갑질합니다. 왜? 왜 그런다 했어요? 내가 붙잡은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내 일생을 통해 붙잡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갑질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돈과 권력 있는 모든 사람은 갑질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안 하는 사람은 있을까요? 우리는 중요한 여기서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붙잡느냐 혹은 내가 붙잡히느냐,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돈과 권력을 붙잡기 위해서 쫓아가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나를 붙잡는 존재 때문에 돈과 권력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오늘 마태복음 25장 14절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또 천국에 대한 비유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할 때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라고 했어요. 천국은 하나님께서 그의 소유를 맡긴 것 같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누구예요? 여기서 비유할 때 하나님이잖아요. 그 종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뭘 맡겼다 했습니까? 자기 소유를 맡겼어요. 자기 소유를. 그러니까 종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것을 맡김을 받은 자. 즉 다른 말로 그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맡겨진 것을 관리하는 자를 뭐라고 그래요? 세 글자로.
청지.
그래서 청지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청지기. 지키는 자다. 하나님 것을 지키는 자다. 관리자다. 그래서 청지기라고 합니다. 성경 아주 분명하게 말해요. 뭐?
하나님의 것을 종들에게 맡긴 것, 그 관계가 뭐예요? 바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것, 누리고 있는 것, 그게 뭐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관념이, 이 개념이 우리 안에 꽉 들어있지 않는다면 대부분 뭐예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아니 교회 다니는다 할지라도 돈과 권력이 있으면 갑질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갑질해. 그가 갑질한 유명한 사람 중에 성경에 누가 있었어요? 그 많은 사람 중에 다윗이에요. 다윗. 돈과 권력으로 차 있을 때 그는 충성된 장군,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잖아요. 마치 자기가 죽인 것 같지 않게끔 짜가지고 전쟁터에서 제일 먼저 앞장서게 해가지고 그냥 죽으라고 명령한 거와 똑같은 거죠. 그렇게 갑질을 한 거야. 뭐야? 자기 가진 것이 내가 붙잡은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갑질이 되는 거야. 그러나 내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갑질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청지기로서의 사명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돈이나 명예, 권력 이 위에 성경, 하나님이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과 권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냐. 이게 누구 것이냐. 이게 그리스도인에게서는 분명히 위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다는 것, 이것을 우리 안에서 갖춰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돈과 명예, 권력에 의해서 휘둘려지는 종의 삶을, 어둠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자세히 보세요. 사람의 얼굴은 다 비슷하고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는데 돈과 명예와 권력에 휘둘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돈을 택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권력을 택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가 그렇게 친했던 사람도 버리는 거야. 동료 버립니다. 부모 자식 버리는 거예요. 이런 세대에 살고 있는 게 우리예요. 왜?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이 내게 주어진 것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붙잡고 내가 쟁취했다고 생각하는 사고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다. 내가 돈과 권력을 붙잡고 있다. 엄청난 차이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그가 자기의 소유를 나에게 맡기신 것, 그게 나의 사명이다 라는 것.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나를 붙들고 있는 분이 존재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고 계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놓는 것은 내가 놓는 거지, 내가. 하나님은 그의 손을 붙드시고 계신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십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있는 게 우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넘어진다는 거예요. 넘어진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넘어질 때 뭘 해요? 원망을 하죠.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내가 이렇게 헌신을 했는데 하나님이 진짜 나를 붙들고 계시다면 내가 이렇게 내 시간을 쪼개서 예배와 성경 읽기와 또 기도를 했는데 이럴 수가 있냐고. 근데 성경 말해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넘어진다. 우리는 넘어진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넘어지나 라고 했지만 더 중요한 게 뭐에 있어요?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한다라고 합니다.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포기하고 거기에 주저앉아서 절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가끔가다 길에서 노는 아이들을 보다가 어떤 아이는 지나가다 탁 넘어지다가 무릎이 까여서 그러면 울면서 바로 엄마 찾아갑니다. 근데 어떤 아이는 탁 해서 까졌어. 그래서 툭툭 털고 또 놀아요. 차이가 많아요. 차이가. 그리스도인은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할지라도 자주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아주 엎드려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좌절이나 절망 속에 빠져서 살지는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왜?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그를 붙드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기억하는 사람은 절망 속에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 중에 절망 속에 좌절 속에 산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손을 붙들고 있다는 걸 안 믿는 거예요. 내 힘으로 지금까지 살아오고 내 힘으로 권력과 돈을 쟁취하려고 살아왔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형식으로 다니는 거죠. 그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어딨냐? 절망 속에, 좌절 속에 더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들지만 그는 넘어질 수 있다. 그러나 그는 결코 좌절과 절망 속에 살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왜? 그분이 손이 붙들고 일으켜 주기 때문에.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가 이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할 때 하나님 그 길을 막지는 않아요. 그게 악한 길이 아니라면 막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길을 가는데 격려해 줍니다. 동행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해 주세요. 그 길. 네가 이걸 하고 싶어? 그럼 해. 내가 너 함께 할게. 너 손잡고 갈게. 그러나 가다가 넘어져요. 그 많은 사람은 이 길이 아닌가 봐. 이게 아니라는 거야. 넘어질 수 있으나 다시 일어나서 또 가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그것은 밤이든 낮이든 어느 때든 상관없어요. 항상 붙들고 계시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좌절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넘어질 수는 있어도 좌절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항상 내 손을 붙들고 일어나라고 합니다. 괜찮다고. 내가 책임질 테니까 다시 길을 가자고. 내가 도와줄 테니까 다시 힘을 내자고. 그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손이 붙잡고 있다는 의미라는 거죠.
하나님의 손, 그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우리는 인생이라는 것을 제대로 살 수 있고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손이 나를 붙잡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지옥입니다. 지옥. 정말 지옥이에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들고 가기에 우리의 삶은 정말 그 자체가 행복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지만 절망하지 않는, 오히려 희망을 보고 툭툭 털고 일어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금 전진해 나가는 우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번 1분 동안 우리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넘어질 수는 있지만 좌절하지 않겠다고, 절망하지 않겠다고, 소망을 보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신 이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이기에 나는 넘어질 수는 있어도 결코 좌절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붙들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기에 하나님 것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부어주시고 계시기에 나는 청지기로서 돈과 권력에 탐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관리하는 자로서 하나님 거기에 그것이 마냥 마치 내 것처럼 그렇게 갑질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받은 것을 베풀고 나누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지는 길을 나를 주님 인도하여 쓰는 주님 주신 그 모든 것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인도하여 주시는 아버지 지켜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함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내 인생 가는 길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희망을 속에서 걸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나아갈지라도 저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아니 많은 사람들은 내 손으로 돈과 권력을 붙잡고 쫓아가고 그를 속에서 절망과 좌절과 지옥을 맛보며 어둠을 맛보며 그렇게 절망 중에 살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신 것, 그리고 그것을 청지기로서 지키는 자이기에 갑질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맡기신 것을 관리하며 때론 넘어지기도 하고 때론 그 가는 길에 웅덩이가 있고 돌이 있고 험한 지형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자주 넘어지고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우리는 희망 속에서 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인생살이에 진정으로 기쁨과 감격과 감사로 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있기에 우리는 매일매일 힘을 얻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그 영광 속에 걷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있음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나에게 맡기시고 청지기로서 삶을 살고 있음을 믿음으로 모든 것을 가져왔으되 갑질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고 도와주고 낮아진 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에게 우리의 손을 붙들고 하신 그분을 의지하며 우리가 가는 길에 넘어질지라도 좌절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다시 일어나 희망을 보며 희망 속에 기쁨 속에 걸어가기를 원하는 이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